그 참외지간에. <laughs> 아, 그래요. 아, 다음에 또 봐요. 네. <laughs>
하얗게 번지는 메밀꽃처럼 그대 웃음이 내 맘에 번져 코스모스 사이로 스친 바람결.
안녕하세요. 심플 해피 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장성 글램핑 한 곳을 소개하는데요. 북하면 월성리에 있는 산아래 글램핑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성군 산아래 글램핑입니다. 착한 가격 요 모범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집 오시면 야채는 겨울까지 있습니다. 눈만 없으고 저 얼기만 안 하면 잡수실 수 있고, 저 산나물 같은 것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가보실래요?
예, 가볼까요?
<laughs> 예. 여기는 샐러드 저 치커리 여기 덮어져 있으면은 겨울에도 괜찮았다가 봄에 얼른 일어나요. 하고 따, 따 잡술 수 있고, 고수도 조금, 제가 농사꾼이라 일단은 다 심어요. 아니 캐면 안 돼요. 근데 나만 따불면은 이제 뽑아불면 다음 사람은 뭐 없어요. 그리고 상추도, 상추도 있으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지금도 있어요. 겨울이도.
이렇게 따서 또
예, 예. 그리고 이런 데도 풀 같지만은 다 곰치 있고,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 잎사귀, 방풍, 예, 나무, 겨자, 때때로 무도 아직 있고요.
어.
<laughs> 이거는 우리 김, 김장한 배추고, 남은 거는 겨울에 한 폭씩 잡수실 수 있어. 빈밭이 거의 없어요. 시금치도 잎사귀를 쌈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 옛날 감 따서 잡숴봐요. <laughs>
글램핑장 안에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네. 아, 청소가 안 됐는데 지금. <laughs>
괜찮아요?
그전에는 십오만 원이었는데 토요일날,
평일에는 십오만 원?
아니요, 주말에 십오만 원이었는데 십만 원.
그러면 주말에 십오만 원. 아, 주말에 십오만 원인데 십만 원으로 낮췄어.
예, 이제 십만 원.
어, 평일에는.
평일은 칠만 원.
평일은 칠만 원이고, 주말은 십만 원, 평일은 칠만 원.
네, 네.
아, 이렇게, 어, 어, 냉장고, 아니, 청소 안 돼 있지만은, 그래도 뭐, 티비 있고, 에어컨 있고, 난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직 청소가 덜 되고, 예, 오늘 청소해야 되는데.
난,
저 판넬이다고요.
아, 판, 전기 판넬?
네.
아.
텐트 이제 완전 속, 속이랑 밖이라. 내가 이제 앞으로 오 년은 더 할 수 있는데 <laughs> 얘들은 하지 마라. 근데 그래도 하던 거라. 이제 소, 이거는 이제 이렇게 치워놔야지 또 사, 손님 오면 이제 딱 손질을 하죠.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이쪽에 소파도 하나 있고, 침대가 있고, 안에.
여기가 더 좋아요.
아, 그러니까.
바람도 안 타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네, 여기가 먼저 팔려요. 편, 이름이 편백하고 금송. 네, 금송하고 편백이 제일로 좋아.
금성하고 편백이 있구나. 아,
여기도 나간 집인데 지금 청소해야 하는데.
침대 이렇게 있고.
똑같네, 구조는.
네.
여기는 어, 주인장 부부가 사시는 집이고요. 왼쪽이 글램핑 세 개, 그 다음에 이쪽 편백숲 안에 글램핑이 네 개 있는데 하나는 자가로 이용하시니까 세 개가 있습니다. 총 여섯 개의 글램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점에 있는 물품은 어, 무인으로 이용합니다. 천 원, 햇반 천 원 등이 있는데 예, 안에 음료수 있고요. 여기서는 어, 사람이 없습니다. 주민이 없으니까 산 금액만큼 여기다 돈을 내고 탕비실, 탁구장도 있고요. 아이들과 같이 오면은 이렇게 트램플린도 있습니다. 텃밭이 상당히 넓어요. 저 위에까지 감 있는 데까지 텃밭입니다. 자, 지금까지 장성 북하면 월성리에 있는 산아래 글램핑이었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글램핑 사모님이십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laughs>
<laughs> 잘했는가 모르.